천구백팔십팔 년 칠월 이일 제가 그날 계속 그때 팔십칠 년, 팔십팔 년 때 워낙 아침마다 노동자들은 구사대에서 맞아서 그 저기 그 다친 노동자들이 치료하러 오고, 그리고 여기저기서 굉장히 뭐 최루탄, 뭐 부상자 뭐 여러 분 때문에 낮에는 뭐 이렇게 기록하고 상담했던 걸 할 수가 없어서 한밤중에 집에 못 가고 어, 밤을 새워서 보고서를 쓰고 있을 때 여기 계신 문송면 형 금면이가 두 시 반에 동생이 죽었다고 그 청천벽력 같은 얘기를 듣고서 하염없이 울다가 정신 차려야지 하고서 그때 우리 여기 계시는 우리 박석운 동지나 많은 분들한테 그냥 계속 전화를 돌리면서 여의도 성모병원 영안실에 모여서 저희가 문송면 산업재해 노동자 장례 준비와 대책 활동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때 제가 삼십 대였습니다. 근데 어느덧 삼십삼 년이 지나서 저도 이제 일흔한 살 할머니가 됐습니다. 지금 우리 바로 앞에 계신 우리 문송면 가족들은 그 당시에도 정말 채 피지도 못한 꽃봉오리 같은 그 소녀, 소년을 잃고 가슴이 무너짐에도 불구하고 송면이 칠월 이일 하늘 가, 가고 칠월 십칠일 날 이, 이 자리로 모시고 왔습니다. 근데 지금, 어, 저도 새 아이를 키웠고 지금 이제 네 명의 이제 손자, 손녀도 있는데 지금도 잊을 수 없는 부분은 스물네 살 청년 노동자 용균인을 처참하게 잃으시고 그 추운 겨울 가슴이 무너지는 아픔을 누르시면서 다시는 용균이와 같은 그런 처참한 노동자의 죽음이 없도록 우리 모두에게 큰 일깨움을 주고 지금까지 우리 함께하고 계신 우리 김용균 청년 노동자 김용균 어머니께 정말 감사와 뜨거운 응원을 같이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그 문송면 투쟁, 원진 직업병 인정 투쟁을 하는 과정에 우리 여기 계시는 그 우리 원진 직업병 우리 노동자들 간부들도 와 계시지만 아픈 몸을 이끌고 떼약볕에 집회를 하고 노동자도 인간이다.
독가스는 먹기 싫다. 원진 직업병 인정하라. 이렇게 투쟁을 하시면서 그 당시 원진 직업병 노동자와 가족과 또 저희 어디 노동계, 보건의료단체, 문화예술계, 시민사회단체, 제야 많은 각계각층이 저희가 연대해서 그동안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직업병 인정 투쟁을 이끌어내고 직업병 인정만 받는 게 아니라 이 땅의 노동자들의 생명과 건강의 소중함을 일깨우는 법을 만들어내고 개정하는 운동까지 이끌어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매일매일 뉴스에 노동자들이 일하다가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하나밖에 없는 귀한 생명을 계속 잃고 있는 거를 저희가 시도 때도 없이 듣고 있습니다. 삼성 백혈병, 또 건설 노동자 추락사고, 최근에 있었던 쿠팡, 온갖 곳에서 노동자들의 생명과 안전보다는 돈을 아끼려고 돈이 우선인 부분에 끊임없이 우리 노동자들이 희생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여기에 모인 것은 노동자들의 생명과 안전, 건강을 소중히 생각하는 세상, 노동자들이 더 이상 일하다가 죽지 않고 다치지 않고 병들지 않고 건강하게 일하고 일하고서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일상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다시 한번 삼십삼 주기를 맞아서 우리들의 옷깃을 여미고 다시 우리는 단순 추도만 하는 게 아니라 그동안의 투쟁 못지않게 같이 보다 더 강고한 연대로 유가족들한테 진정한 위로와 저기는 정말 아까운 목숨이 다시는 용균이처럼 많은 노동자처럼 죽지 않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거를 만들어내는 게 우리의 진정한 연대와 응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 부족하지만 각자 그동안의 많은 분야에서 우리 임상희 원장이 제가 원진투쟁할 때 이십 대 한양대 의대 학생이었습니다. 근데 그 노동자들의 처참한 일을 겪어내면서 노동자들의 힘이 되는 의사가 돼야지 하고서 지금 이제 녹색병원 원장으로 일하고 계시는데 많은 분야의 전문가 집단들 정말 감사드리고 함께 우리가 그 민주노총에도 우리가 산업안전보건이 중요한 투쟁의 과제로 되고 해서 많은 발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용균이 어머니가 추운 겨울날 정말 다 곡기를 끊고 단식 투쟁으로 여러 사람들과 연대해서 만들어낸 중대재해기업, 기업처벌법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아직도 막 누더기인 상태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삼십삼 주기를 맞아서 오 인 이상의 사업장의 노동자들의 목숨도 소중하고 한 여러 가지 취약한 부분을 우리가 바꿔내서 정말 우리가 계속 추모와 추도하는 부분이 아니라 건강한 일터를 만드는 데 있어서 우리가 힘있게 다짐을 하는 소중한 자리를 빕니다. 그동안에 자식을, 새파란 자식을 가슴에 평생 묻고 살아야 되는 유가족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고통에 우리가 함께 슬픔과 고통을 함께 나누고 기억하고 우리 함께 실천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유가족 여러분들 특별히 감사드립니다.